Welcome to Easy
Writing.
Hello, everyone. Happy Thursday and welcome back to Easy Writing. I'm Serena.
I'm Master Eugene. Eugenie the Genie. <laughs> 네, 안녕하세요.
You do know your name, right, 선생님?
네, 그렇습니다. 제 별명이 그 미국에 살 때 Eugenie the Genie였거든요.
I know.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한번 만들어봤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자, 오늘은 제 일기를 한번 share 해보려고 합니다.
Okay.
왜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지니가 내 친구라면 난 어떤 소원을 빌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써봤는데요. 저는 아시겠지만 굉장히 철학적인 내용은 많이 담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단순한 내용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좀 즐겁게 구성을 해봤으니까 한번 즐겨주세요.
Okay, I'm so excited to read your journal. Here is If the Genie Were My Friend. And here are today's five fabulous sentences.
네, 오늘의 도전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공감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가볼게요. 지니가 내 친구라면 먼저 하늘에서 돈이 쏟아지는 소원을 빌 거야. 그 다음 내가 얼마나 많이 먹든 칼로리로 인정되지 않는 걸 소원으로 빌 거야. 즐길 수 있는 그 음식들을 상상해봐. 바지가 반격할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되감기 버튼을 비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바보 같은 말은 모두 되돌리고 실수는 무효화할 수 있게 말이지. 하지만 내가 나를 아는데 난 아마 마지막 소원을 사라진 양말 찾는데 허비할 거야.
<laughs> Oh my goodness.
그 정도는 게 가끔 가다가 생각도 안 해본 뭔가 신중하지 못한 결정을 내릴 때가 있거든요. 저 가끔 그럴 때 있어요.
Right, like 마음 급할 때.
네, 그래서 아, 나 양말 어딨지? 했는데 이루어져 버렸어요.
Oh no.
그럴 수도 있죠. 네. Right. 자, 오늘의 문장들 영어로 다 바꿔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서 핵심 표현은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패턴이라고 좀 생각해요. 뭐냐면 뭔가를 ing 하는데 낭비하다. 예를 들어 많은 돈을 뭐 음식을 사는데 낭비하다. 이런 것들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네, 낭비하다는 waste. Waste 명사 on ing. Waste 명사 on ing.
네. 솔직히 말해서 waste라는 동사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So waste something 하는 건 패턴도 아니에요. 그냥 <laughs> 낭비하다라는 뜻일 뿐이죠. 그런데 뭐 하는데 낭비하다 이렇게 되면 헷갈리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덩어리로 잡는 거예요. 바로 전치사 on doing something or on 명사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예전에 우리가 뭔가를 많이 돈 쓴다라고 할 때 spend를 썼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spend도 spend money on something. 그리고 우리가 덩어리로 해본 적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중요한 거는 전치사 on을 써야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요거 해볼게요. 그 아이튜버는 비싼 차들을 사는데 돈을 낭비했어. 자, 그 iTuber는 돈을 낭비했어.
The iTuber wasted money
비싼 차들을 사는데.
on buying expensive cars. The iTuber wasted money on buying expensive cars.
자, 이번에는요. 난 쓸데없는 일들을 하는데 시간을 낭비했어. 자, 나는 시간을 낭비했어.
I wasted time
쓸데없는 일들을 하는데.
on doing useless things. I wasted time on doing useless things.
네.
그래서 돈뿐만 아니고 시간도 낭비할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그녀는 명품 옷을 사는데 많은 돈을 낭비했어. 자, 그녀는 많은 돈을 낭비했어.
She wasted a lot of money
명품 옷들을 사는데.
on buying designer clothes. She wasted a lot of money on buying designer clothes.
네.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오늘 waste도 잡았지만 동시에 우리 전에 배웠었던 spend, 단순하게 쓰다 라고 하는 것도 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어디에 쓰고 어디에 낭비하는지는 on을 붙인다. 이것을 문장을 계속 써가지고 머리에 박히게 만들어야겠죠?
That's right.
Alright.
Waste 명사 on ing.
네. 자, 이렇게 핵심 표현 잡아봤고요. 핵심 단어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words.
네, 오늘의 핵심 단어 6개 가볍게 짚겠습니다.
좋아요.
자, 첫 번째는요. 칼로리. 요거 뭐라고 할까요?
네, 영어로도 비슷하지만 발음 주의하세요.
네.
Calorie.
아, 약간 캐에 가깝네요.
Calorie. 맞아요.
Calorie. 이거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단수여도 RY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왠지 IE 이렇게 끝나면 뭔가 어색하게 느끼시는 거예요.
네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맞아요.
귀여워요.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칼로리는 당연히 셀 수 있으니까 보통은 복수 형태를 많이 보죠.
맞습니다. 맞아요. Many calories가 맞아요. 네. 자, 다음은요. 세다, 인정되다.
네, count입니다. 네, 그래서 뭐를 세는 것도 count, like count the balloons 이렇게 써도 되지만 뭐를 인정된다라고 할 때 what you say counts.
맞아요. 그거는 인정돼, 그거 유효해.
Yeah.
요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Yeah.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does it count? 그러면 그것도 쳐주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Yeah.
인정이 되냐?
Yeah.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네. 자, 다음은요. 반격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네, fight back.
<laughs>
오늘은 선생님 얼핏 들었을 때 문장에서 뭐 바지가 fight back 한다고 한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좀 재밌게 표현하기 위해서 바지가 나랑 싸울 거 아니에요. 틀어지려고 그러고 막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되지 않냐. 이런 내용으로 좀 이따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다음은요. 되감기 버튼은 뭐라고 하나요?
Rewind button.
네.
Rewind button.
네. 여기 지금 button이라고 돼 있는데요. 얘는 앞쪽에 강세를 많이 주시면 가끔 가다가 T가 소리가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but 은처럼 뒤에가 많이 빠질 겁니다.
Oh, yes.
요거 한번 들려주세요.
Rewind button. Button.
Button. 자, 다음은요. 멍청한 혹은 바보 같은.
Dumb입니다.
맞아요.
스펠링은 dumb예요. B가 묵음입니다.
네, 이 dumb은요, stupid 같은 단어처럼 꽤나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silly라는 단어를 전에 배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죠? 그거는 좀 실없는 귀여운이란 느낌이에요. 사실 그래서 아이한테 "Oh, don't be silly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dumb이나 stupid 같은 거 쓰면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하지만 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괜찮다.
괜찮다. 스스로는 뭐 본인이 그렇다면 뭐 그렇죠?
<laughs>
자, 마지막 단어 볼게요. 무효화하다. 뭐 예를 들어 실수를 저질렀거나 엉뚱한 말을 했거나 그런 거 무효화하는 거 어떻게 할까요?
아, 네. 이거는 undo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Do에다가 앞에 un을 붙이는 거예요.
이게 왜 우리가 그런 소프트웨어 같은 데 보면은 글 같은 거 쓰다가 내가 실수로 잘못 쓴 거 보면 아시죠?
네네네.
Undo 버튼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Alright. 자, 이렇게 핵심 단어 6개 알아봤고요. 주요 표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 expressions.
자, 오늘의 주요 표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요 표현 굉장히 야심차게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자, 돈이 쉽게 쏟아지다. 돈이 쉽게 쏟아지다. 이런 표현이 실제로 있을까요?
네, 영어로는 money grows on trees. Money grows on trees. 이건 어떻게 보면 굳어진 표현으로 생각하면 돼요.
아, 맞습니다. 이거 <laughs> 사실은 저랑 친한 지인이 이제 미국인 지인이 있어요. 미국에 살고 있는데 맨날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부부끼리 이런 얘기하면서 돈 좀 서로 아껴 쓰라고 부부싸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화하면 항상 이 얘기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생각이 나버렸습니다.
So funny.
그래서 정말 나무에서 자라는 거네요.
Yeah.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전에 한국말로 말을 하셨을 때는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다 이렇게 얘기하셨나요?
쉽게 쏟아지다.
아, 쉽게 쏟아지다.
네네.
아, 네, 맞아요. 근데 영어로는 이렇게 말해요. 특히나 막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너는 돈이 나무에서 자라는 줄 알아? You think money grows on trees?
아하, 오케이. 자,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문맥에 따라 불만스러운 표현이 될 수도 있죠. 자, 야, 너 있잖아. 돈이 그렇게 쉽게 쏟아지는 것 같아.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넌 생각하니?
Do you think
돈이 나무들에서 자란다고?
money grows on trees? Do you think money grows on trees?
절대 쉽게 나오는 것이 아니다. 이런 느낌이겠죠. 자, 두 번째.
그에게는 돈이 쉽게 쏟아지는 것 같아 보여. 자, 보여.
It seems
돈이 나무들에서 자라는 것처럼
like money grows on trees for him.
그에게는
It seems like money grows on trees for him.
네, 그러니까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인가 봐요. 어떤 사람이. 자, 두 번째 주요 표현 볼게요. 뭔가를 취소하다. 명사를 취소하다.
Take back 명사.
네.
Take back 명사.
네, 이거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너 그 말 취소해. 우리 이거 많이 쓰잖아요.
네.
<laughs> 근데 cancel that. 이거 이상합니다. 그런 것들은 뭐 예약이라든가 뭐 계획 같은 걸 취소하는 거고요. Take back 명사 이거는요. 사실 말한 것을 걷어들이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렇죠.
Yeah.
네, 그래서 상대방한테 뭔가 기분 나쁜 말을 들었을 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가. 그렇죠. 자, 예를 들어서 너 있잖아. 방금 말한 거 취소해. 이거 진짜 많이 쓰잖아요. 자, 도로 가져가.
Take back
방금 네가 말한 것을
what you just said. Take back what you just said.
네. 자, 이랬을 때, 아, 알았어. 내 말 취소할게. 말 취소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난 그걸 도로 가져가.
I take it back. Fine. I take it back.
<laughs> 네. 근데 이것도 쌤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I will take it back이 아니라 그냥 아예 현재형으로 I take it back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맞아요.
또 이것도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우리 예전에 나 약속한다라고 할 때 약속할게라고 안 하고 영어에서는 난 약속해라고 해서 I promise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신기합니다. 그렇죠? 자, 세 번째 주요 표현은요. Wow. 이것도 정말 써먹을 일이 많을 겁니다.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야, 내가 나를 아는데, 내가 걔를 아는데, 이런 식으로 내가 누군가를 아는데 말이야. 이거 어떻게 쓸까요?
Knowing 목적어. Knowing 목적어.
네. 정말 말 그대로예요. 내가 누구를 아는데 그 사람의 성질 같은 것을 고려했을 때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모양을 무조건 ing를 넣어서 knowing someone 하고 나서 문장 뒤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널 아는데 너 하루도 못 갈 거야.
Oh, that's so mean.
<laughs> 자, 널 알며 넌 하루도 못 갈 거야.
Knowing you, you won't last a day. Knowing you, you won't last a day.
네. 뭔가 제가 다이어트 한다라고 할 때 들을 만한 얘기네요.
네. Oh no, 선생님. You last at least a day.
<laughs> Oh, thank you. That helps a lot.
You're welcome.
<laughs> 다음은요. 내가 그녀를 아는데 그녀는 또 늦을 거야. 자, 그녀를 알며
Knowing her, she will be late again.
그녀는 또 늦을 거야.
Knowing her, she will be late again.
네, 좋습니다. 이렇게 주요 표현 세 가지 짚어봤고요. 어순영작 가볼게요.
Let's go.
All right, everyone, grab your pens, pencils, and erasers. Let's start writing.
네, 오늘의 어순 영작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지니가 내 친구라면 먼저 하늘에서 돈이 쏟아지는 소원을 빌 거야. 자, 이런 그 지니가 내 친구라면
Man, if the genie were my friend,
내 첫 번째 소원은 돈을 위한 게 될 거야.
My first wish would be for money
나무들에서 자라는
that grows on trees. Man, if the genie were my friend, my first wish would be for money that grows on trees.
네, 그거를 위한 뭔가 하나의 wish가 될 것이다. 왜 wish for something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죠?
맞아요. 네.
Right? 그리고 여기도 가정문이기 때문에 the genie 뒤에 was가 아니라 were. 그러니까 정확하지만 회화체에서는 was도 많이 쓴다라고 하는 거.
네. 그리고 my first wish would be for money, right?
맞아요.
Yeah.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그 다음 내가 얼마나 많이 먹든 칼로리로 인정되지 않는 거를 소원으로 빌 거야. 자, 그러고 나서 난 칼로리들을 소망할 거야.
Then I'd wish for calories that don't count,
세지 않는. 얼마나 많이 내가 먹든지 상관없이.
no matter how much I eat. Then I'd wish for calories that don't count, no matter how much I eat.
여기서 실제로 생각해 보면 인정이 된다는 거는 셀 수 있으니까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셀 수 없는 건 인정조차 안 되죠.
Right.
그죠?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즐길 수 있는 그 음식들을 상상해봐. 바지가 반격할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자, 그 모든 음식을 그냥 상상해봐.
Just imagine all the food you could enjoy
네가 즐길 수 있는 너의 바지들에 대해 걱정하지 않은 채.
without worrying about your pants
자, 어떤 팬츠예요? 도로 싸우는.
fighting back.
<laughs>
Just imagine all the food you could enjoy without worrying about your pants fighting back.
네. 자, 네 번째입니다. 되감기 버튼을 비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바보 같은 말은 모두 되돌리고 실수는 무효화할 수 있게 말이지. 자, 그리고 되감기 버튼도 좋을 거야.
And a rewind button would be nice too.
내가 도로 가져갈 수 있게.
So I could take back
내가 말해온 모든 바보 같은 것들을.
all the dumb things I've said
그리고 그 어떤 실수들도 무효화할 수 있게.
and undo any mistakes
내가 만들어 온
I've made. And a rewind button would be nice too, so I could take back all the dumb things I've said and undo any mistakes I've made.
네. 여기 지금 마지막에 made라고 나왔잖아요. 그죠? Have made가 나왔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make a mistake이라는 덩어리 표현 실수하다가 있기 때문에 어순만 바꾼 것뿐입니다. 그죠?
That's right.
네. 자, 그러면 마지막 거 가볼게요.
하지만 내가 나를 아는데 난 아마 마지막 소원을 사라진 양말 찾는데 허비할 거야. 자, 하지만 날 알며
But knowing me,
난 아마 내 마지막 소원을 낭비할 거야.
I'd probably waste my last wish
내 잃어버린 양말들을 찾는데.
on finding my lost socks. But knowing me, I'd probably waste my last wish on finding my last lost. <laughs> Last가 아니고요.
더 이상 양말 못 신나요?
socks.
네, 여기 지금 우리 아까 배웠었던 waste something on doing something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됐네요.
네, 맞아요.
Right.
I'd probably waste my last wish on finding my last lost. <laughs> 계속 last라고 하네요.
저기 제 양말 마음에 안 드세요? 네.
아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선생님. Alright, let's take a listen one more time.
Man, if the genie were my friend, my first wish would be for money that grows on trees. Then I'd wish for calories that don't count no matter how much I eat. Just imagine all the food you could enjoy without worrying about your pants fighting back. And a rewind button would be nice too, so I could take back all the dumb things I've said and undo any mistakes I've made. But knowing me, I'd probably waste my last wish on finding my lost socks.
And here's today's review.
세다, 인정되다, 되감기 버튼, 무효화하다.
Count, rewind button, Undo,
핵심 표현으로 가서요. 명사를 ing 하는데 낭비하다.
Waste 명사 on ing.
주요 표현으로 가서요. 돈이 쉽게 쏟아지다.
Money grows on trees. That's all. Mondays to Saturdays, 6 a.m. This is Easy Writing.
자, 오늘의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laughs> 그는 비싼 운동화를 사는데 많은 돈을 낭비했어.
네, 좋아요. 오늘 배우신 핵심 표현 명사를 ing 하는데 낭비하다. Waste 명사 on ing. 운동화는 뭐 sneakers라고 할까요?
맙소사. <laughs> 힌트 많이 드렸습니다.
네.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Easy Writing 게시판에 오셔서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 다시 듣기는 EBS 오디오 학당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스터 유진, 영작부터 speaking까지 Easy Writing.
세리나였습니다. All in one
직업상 해외